사실 저게 bottom은 갱 가주는 그런 pick이 아니다 보니까 물론 이제 라인 잘 밀고 있으면 gank을 가주긴 해야 되긴 하지만 bottom은 스스로 지면은 봐주면 안 됩니다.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
일단 이즈가 대대적으로 죽지 않는 걸로 유명한 pick이고요. 그 다음에 파이크는 좀 공격적으로 하는 pick인데 둘이서 <laughs> 잘 하면은 가지고 안 그러면 가질 필요 없습니다.
좋아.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Top 케이틀린
모든 상황에 대비해.
뭔가 새로운 게 <laughs> 플하.
내가 하지.
Mid는 주도권 밀릴 것 같지 않은데. 아이고, 여기서 리신 딱 갱 오면 애매하죠? 카타가 들어왔다가 빠진 타이밍이라서
시험해볼까?
딜할 수 있는 타이밍인데 이때 리신이 온다? 진짜 곤란하네요 이거.
길만 알려줘. 그게 전부냐? 기다렸다고.
얘들아, 이거 안 보면 안 되지.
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? 우주류 봉쇄. 모든 상황에 대비해.
일단은 우리 bottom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플레이 스타일이 저는 되게 초반에 어떻게 하냐를 정말 민감하게 보거든요.
난 언제나 최고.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?
조금 많이 안 맞는 것 같아요.
우주류 봉쇄.
저건 슬슬 위험해서 빼야 될 것 같은데. 리신 갱 가면은 알아서 해야 돼요, 저럴 때는.
실수에서 배웠군. 내가 하지.
좋아.
가는 중입니다가 아니고 이건 빠지는 중입니다여야 되는데.
시험해볼까?
욕심이죠.
길만 알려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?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조이자. 아니 이거를 왜
모든 상황에 대비해.
<laughs> 너무 다르네요 스타일이. <laughs>
길만 알려줘.
나 진짜 어디 가야 되냐.
좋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조금 무리 안 하는 게 좋은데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왜 그래.
난 언제나 최고.
아군이 협곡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를 어떻게 잡지? 잡을 자신이 없는데.
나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.
그랩 조심하렴.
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길만 알려줘.
오우 씨, 빡세다.
적을 처치. 드래곤을 공격하세요. 공격하세요. 가는 중입니다.
지금 저거 못 막아서 어쩔 수 없죠.
챔피언을 공격하세요.
체력 관리 때문에.
가는 중입니다.
직스는 저거 견제할 수 있지 않나?
처치했습니다.
모든 상황에 대비해.
들어가나?
난 언제나 최고지.
이게 실수했어요, 이걸. 이건 제가 조금 실수했어요. 원래 E 들어간 다음에 들어가진 거 보고서 궁을 썼어야 되는데 잘못 눌린 것 같아요, 버튼이. 어이없겠다. 궁 쓰면서 들어가는 50. 근데 그거 아세요? 50의 궁에는 이동속도 증가가 있습니다. 어? 잠깐만. 뭐지?
중입니다.
누가 감히
아, 이동속도 20% 증가 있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! 빡세다. 정조준 가나? 가나연! 가나연! 아하, 이거 먹고 있을 것 같네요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미드는 뭔가 제 기준에서 너무 수비적이고 bottom은 터지고 있고
길만 알려줘.
이제 이 와중에 어디를 조금 케어해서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정글 할 때마다 어깨가 무거워. 그쵸? 이게 진짜 제가 어디다가 힘을 더 실어주냐에 따라서 균형이 반반이잖아요, 원래. 반반이 이제 틀어지는 거라서 정글러는 약간 좀 그런 관점으로도 볼 수 있어요, 역할을.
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위험해 보이는데 몹시.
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자, triple kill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공수.
Double kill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제압되었습니다. Triple kill.
이거지?
학살 중입니다. 마무리.
너무 깊게 있었어. 팀의 위치를 안 보고.
시험해볼까? 난 언제나 최고지.
아군이 협곡의 정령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생태계 파괴자 버스 한번 타보자. <laughs>
우주류 공술. 모든 상황에 대비해.
지금 시참 안 하나요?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오늘은 딱히 그 시참에 대한 생각을 크게 하진 않았었어요.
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파이크가 죽었을 줄 알았는데 이즈가 죽었네.
처치했습니다.
일만 알려줘. 내가
덤비갱
공격하세요.
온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전령 깔고.
처치했습니다.
이건 교전 그냥 어떻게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버티면. 아이고, 그렇게 싸우는 거는 제외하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싸우세요.
좋아.
포탑에서 후퇴하세요.
그게 전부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다음에 적들이 그 부활할 때 이전에 이득을 만들어야 돼서.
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이건 약간 궁을 받고 시작하는 것도 한 방법인데 그러진 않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은
난 언제나 최고지.
<laughs> 우리 bottom 둘 다 많이 죽는 것 같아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사실 좀 고민했거든요. 아, 범인이 완전 파이크일까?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우리 bottom 둘 다 잘해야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즈분이 잘 죽으시는군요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그러고 보니까 아마 이제 그 진짜 잘하는 정글러들은 이렇게 안 할 것 같긴 하거든요.
길만 알려줘.
그러니까 뭔가 스킬을 쓰는 거? 그 정글 먹으면서. 근데 이제 저는 그 원딜러 출신의 <laughs> 유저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원딜러 특 스킬을 어떻게 써가지고 정글 먹을 때도 항상 최선을 다해서 딜을 우겨 넣는다.
능력을 의심하니?
그런 게 또 있죠.
공격하세요.
길만 알려줘.
이거 와든가 보네. 아, 아쉽다. 잘 할 뻔했는데. 티어 올리는 거는요, 그 캐리의 역할을 많이 할 수 있는 픽을 하면 됩니다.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중에서요. 이 부분이 꽤 중요해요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자기가 할 수 있는 것 중에서라는 게. 그러니까 약간 남들이 이거 좋던데 약간 한다고 무조건 따라했다간 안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. 오호, 여기 갈까?
가는 중입니다.
좋아.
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.
여기 와드 있었다?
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.
바로 먹자니까. 8, 7, 6, 5, 4, 3, 2, 1.
우주리오포.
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로 먹고 손해보면 어떡해.
제압되었습니다.
파이크 우측 위로 뛰어야겠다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전라인 한 번씩 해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
포탑 공격 파괴되었습니다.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난 언제나 최고지.
이걸 그냥 허락한다고?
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가야지.
모든 상황에 대비해. 내가 하지.
위험합니다.
대회를 보고 내가 너무 눈이 높아졌나?
난 언제나 최고지.
계속 파이크랑 이즈가 조금 사고를 쳐가지고 이게 지금 야수 없는 상황에서 상황 만들면 안 되거든요.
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?
이거 죽겠다. 이거 어떡하냐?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 시험해볼까?
공격하세요.
끝내죠?
공격하세요.
아이고. 아니 이걸 잡아야지 얘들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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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처형이구나. 휴, 다행입니다.